아, 파이크가 깔끔하게 떴어요. 저는 파이크, 창공 파이크 테두리 세트로 살려 하는데, 아니 싸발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저거 사고 싶긴 해요 근데. 음. 근데 뭐 이거 크로마도 사고 싶긴 한데 크로마는 솔직히 너무 비싸고 이건. 그러니까 제 말은 요걸 살 겁니다. 요걸 살 겁니다. 으아, 요 깔끔하게 창공 파이크 테두리 세트를 싸줬고요. 자, 스킨에 으아, 완벽합니다. 아이콘 아으야, 이거 바꿔줄게요. 오케이. 토큰 뭐 잘 모르겠고요. 토큰은 와드까지. 이야, 창공 와드 사캔. 어, 뭐 크로마는 돈이 좀 부족하긴 해요. 제가. 저는 그냥 이렇게 가요 보통. 이야, 너무 멋있다. 어이구, 바꿔야 돼. 오케이. 아, 테두리 그냥 적용되는구나. 와, 존나 멋있다. 와, <laughs> 와, 존나 멋있는데? 이거 뭐야? Oh shit, holy moly. 아, 생긴 거 봐봐. 이게 파이크거든. 유튜브에선 보긴 봤는데 이게 실물은 또 다르죠, 확실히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예. Yeah. 와, windmill. 와, 존나 멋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걸어다니는 거 더블유. 와, Q. 존나 멋있다. 궁. 오, 예. E.
없습니다.
더블, triple kill. 오케이, 가볼게요. 어?
Quadra kill.
어? 첫 번째.
Pentakill.
오, 와우, 예, 이거지. 야, 이거 존나 멋있는데? 어, 존나 멋있는데, 이거? 미쳤네, 존나 멋있네, 이거? Q까지. 오야. 오야. 아, W가 너무 예뻐. 궁이랑 다른 것도 있는데 W가 너무 예뻐, 이거. W 저, 저만 예쁜가요? 이거 진짜 예쁘던데. 오야. 끌고 오는 거 좀 봐볼게요.
오우야. 그거 올 때 이펙트가 생긴대요, 뒤에. 또 이렇게 W도. 오우야, 멋있다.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너무 멋있어.